자, 우리 전빵이하고 설빵이하고 어, 그 수영 연습을 했는데, 전빵아, 음, 예, 다른 게 아니라 택배가 저기 왔어요. 그래서 수영을 한번 하면서 물이 젖었습니다. 그래서 니는 안경을 싫어하니까 눈이 안 보이니까 위에다 멋쟁이처럼 그렇게 차고 가서 택배를, 택배가 뭐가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자고요. 어, 그래, 잠깐 기다리세요. 그러면 아빠 할아버지가 이렇게 수영을 한번 하는 걸로 봅시다. 자, 자, 갑니다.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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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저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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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자, 택배로 갑니다. 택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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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배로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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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택배로 갑니다. <laughs> 아이고, 에 사람들도 그러잖아요. 삼중 경기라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전빵이가 아, 저렇게 지금 뜯고 있습니다. 저게. 어? 에이, 못 오게 합니다. 지금. 자기가 지금 에, 설빵이도 지금 어, 잘 하더라고요. 훈련을. 예, 수영 훈련을. 자, 이제 물어 뜯습니다. 예. 자, 열었습니다. 이제 열고 지금 에, 안경을 <laughs> 뒤에다 끼고 또 거기 누가 왔어요 또? 어? 아, 거기 신경 쓰지 말고 설빵이가 뜯는다. 설빵이가. 자, 지금 수영을 하고 와가지고 저렇게 지금, 예, 또 택배가 아, 와가지고 지금, 음? 설빵이가 또, 음? 엉얼엉얼 하니까 지금, 어, 아주 우리 수영선수, 어, 지금, 아, 또 손으로 엎어버립니다. 지금 어? 엎어버리고 지금 어떻게 한가 볼까요? 오! 입에다 뭘 묵어버렸네 이거. 까서. 응? 아, 이게 뭐지? 아하, 이거, 이거. <laughs> 이걸 뜯어버렸네, 이거, 이게. 에? 에헤이, 전빵이가 뜯어서 먹어버린 것 같아. 자, 확인 좀 해봅시다. 껍데기가, 어? 아, 이건 샘플인가 본데. 예, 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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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기다려. 자, 에, 오늘은 또 우리 그 전빵이, 에, 설빵이 수영 연습, 음, 우리 그 호빵이 전부 다 이렇게 물이 약간 젖었습니다. 날씨가 더워가지고. 예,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어, 어제 그, 어, 우리 이, 점빵이 이 막내 펜이신 선생님께서 어, 빗는, 털 빗는 샤워할 때 브러쉬 두 개를 보내오셨잖아요. 그런데 또 오늘 이렇게 에, 이게 뭐냐면은 음, 그 이빨 치석 제거 이 객검인 것 같아요. 이걸 제가 하나 꺼내 보겠습니다. 요렇게 생긴 게, 에, 요렇게 생긴 게 이 한 봉지에 이십 개씩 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십 개면 팔십 개하고 어, 또 여기 이제 그 샘플로, 아, 이게 그 아까 그 점빵이가 뜯어 가지고 여기가 나는 빈 봉투가 없어 확인해 보니까 요렇게 점빵이가 이렇게 하나를 먹어버렸어요. 어, 이게 이제 그, 어, 뭐냐, 눈에 좋은 영양제 같이 똑같이 생겼어요. 그리고 이게 샘플로 베이비 파우더 샴푸, 어, 반려견 전용 샴푸 이거 하나를 해왔어요. 어, 보내오셨어요. 그리고 이것이 이제 샘플용으로 이렇게 또 보내오셨어요. 그래서 샘플용을 에, 여러분들을 하나씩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세요, 요리. 음. 이렇게 에, 샘플용 어, 객검 치석제를 어, 땄습니다. 아까 그 보시다시피 국방 색깔은 어, 그 팔십 개를 보내오셨고, 이 샘플은 열 개 보내왔으니까 그냥 또 이렇게 에, 아빠 할아버지가 오늘 또 어, 너무 더운 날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수영 연습을 하다가 우리 점빵이가 택배를 뜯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에, 아빠 할아버지가 이렇게 에, 여러분들 앞에다 딱 놔뒀단 말이죠. 그러면은 설빵이가 에, 종을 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이제 아, 더운 날씨에 우리 에, 오총사들이 이렇게 에, 또 하루하루 즐겁게 에, 보낸다라는 에, 말씀을 보내면서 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음, 맛있게 먹어요. 에, 지금 야금야금 음, 어제도 먹었는데 또 오늘 또 이렇게 에, 여러분들이 먹고 있습니다. 에, 선물을 에, 보내주셔가지고 점빵이는 이제 안경을 벗자. 에, 옳지 옳지. 안경을 <clears throat> 벗는 거예요. 어. 그래서 또 수건으로 한번 또 어, 닦아줄게요. 점빵이가 다 먼저 먹고 일 등으로 먹었습니다. 그 다음 막내가 잘 먹어요 지금. 에?
자, 설빵이가 이 등 갈 것 같고요. 아그작 아그작 설빵이가 이 등으로 먹었고, 그 다음 엄마는 등을 돌리고 이렇게 먹고 있고, 사빵이가 삼 등이 누가 될까요? 오, 이거 막내가 삼 등을 해버렸습니다. 어, 동시에 사빵이하고 어, 마무리를 했고, 엄마는 야금야금 그래도 나이 한두 살 더 먹었다고 어, 늦게 먹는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에, 영상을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